내 이름은 이동원이야. 일 번 나는 여름방학에 빙수를 먹었다. 이 번 나는 여름방학 동안 캠핑장에 다녀왔다. 삼 번 나는 여름방학 동안 잠을 잤다. 정답은 이 번이야. 나는 여름방학 동안 캠핑장에 가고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가지 못해서 정말 아쉬웠어.
네, 나는 여름방학 동안 여행을 다녀왔다. 두 번째, 나는 여름방학 동안 친구를 다섯 번 만났다. 세 번째, 나는 여름방학 동안 대청소를 했다. 내가 말한 것 중에 거짓은 삼 번. 대청소를 하지 않았어. <laughs>
내 이름은 오옥열이야. 일 번 나는 여름방학 동안 캠핑을
그래서 현재까지 다 맞은 분 손!
저요!
오케이, 일 등 박수! 내 이름은 송성근이야. 송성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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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!
송편!
성!
성공!
근!
근무!
오케이.
내 이름은 이동원이야.
이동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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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름!
동!
동원참치!
언!
언중유골.
오케이.
내 이름은 정우창이야.
정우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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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우창,
정!
정성!
우!
우비!
창!
창문! 내 이름은 오옥열이야.
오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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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!
오! 옥!
옥수수!
열!
열라면!
성공!
성공! 박수!
정답! 부채.
정답!
오케이.
정답! 수영장.
정답. 정답. 캠핑.
정답! 어!
자,
캠핑장.
정답!
성공! 오케이, 성공! 시간은 이십오 초. 자, 지금부터 보면 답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누기 시작합니다.
해수욕장에 가고 싶었는데 장마가 너무 오래 와가지고 해수욕장에 가지 못했어요.
저는 물놀이 하는 걸 좋아하는데 어, 워터파크에서 놀이기구 타고 싶었는데 올해 못해서 너무 아쉬웠습니다. 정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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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!
정답!
빙수.
정답! 짬뽕.
정답!
정답! 떡볶이. 성공!